군인의 지위와 계급을 나타내는 계급장, 위관급 장교들은 금강석, 영관급 장교들은 대나무 잎사귀, 장성급 장교들은 별을 계급장의 문양으로 사용하는데 도대체 누가 만들었고 언제부터 쓰기 시작한 걸까? 유튜브 댓글로 왜 군인 계급이 이런 모양이 됐는지 알아봐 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해봤다. 우리나라 군대에 처음으로 계급장이 도입된 건 해방 직후인 1946년 대한민국 국군의 전신인 국방경비대는 위관급 장교의 계급장으로 무궁화 가운데 태극 문양이 박힌 것을 썼다. 이는 당시 경찰들이 사용하던 모자의 귀단추를 궁여지책으로 가져다 쓴 것이었는데, 안 그래도 경비대가 경찰의 보조기관에 머무른 것에 자존심이 상했던 일부 신임 장교들은 이게 무슨 장교 계급장이냐며 귀단추를 땅바닥에 내팽개치기도 했다고 한다. 하지만 경찰 것을 차용한 계급장은 얼마 가지 못했는데 같은 해 12월 미군의 계급제도를 참고 영관급과 장관급 계급이 만들어지면서 계급장도 다른 문양으로 바뀌게 됐다. 이때 장성들의 계급장의 별이 처음으로 쓰였다. 미군 장군들이 사용하던 것을 그대로 따온 것으로 보인다. 다만 위관급, 영관급의 계급장은 각 군별로 다른 것을 썼다. 이렇게 제각각이던 계급장이 3군이 공통으로 사용하는 국군 계급장으로 통일된 것은 1954년 군 수뇌부의 높으신 분들이 알아서 만들어 진행시켜 했을 것 같지만 의외로 당시 국방부는 민간인을 대상으로 공모전을 진행, 1등 작품을 새 계급장으로 채택했다.
진행시켜.
이 공모전에서 1등을 한 사람은 당시 부산에 살고 있던 이동훈 씨. 이동훈 씨가 고안한 디자인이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는 계급장의 원형이라고 볼 수 있다. 위관급의 경우 계급장에 능형의 금강석 문양을 써 그 수에 따라 계급을 나누게 했고, 영관급은 대나무 잎사귀 9개를 원형의 꽃무늬 형상으로 배열한 뒤 한가운데에 작게 축소시킨 금강석을 배치하는 식으로 했다. 새로운 계급장에는 특별한 의미도 담겼다. 이는 당시 국군장교 계급장 심사결과 문서를 보면 확인할 수 있다. 위관급 장교는 군을 이끄는 초급 간부로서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 견고한 의지와 기백, 정열을 가진 존재이기에 지하 자원 중에서 가장 고귀한 보석이자 최상의 가치를 지닌 금강석에 비유했다고 한다. 영관급 장교는 송죽의 절개를 지닌 불멸불출의 영원한 존재이자 군의 중견적인 임무를 수행하는 간부라는 사실에 주목해 민족사적으로 무사를 상징하는 대나무 잎사귀를 썼다. 기존에 쓰고 있었던 장성급 장교의 상징에도 설명이 추가됐는데, 장군이 군 지위의 정점에 서 있는 계급임을 고려 창공에 떠있는 별을 소재로 삼았다고 덧붙였다. 이 세 계급의 상징은 공간적 위치를 고려한 것이기도 한데, 지하의 금강석, 지상의 대나무 잎사귀, 창공의 별의 이미지를 통해 계급적인 상승을 표현한 것이라고 한다. 이후 장교 계급장 문양은 한 번의 변화를 더 거쳤다. 계급장에서 우리나라의 고유성을 찾아볼 수 없고 장성급의 경우 동일한 문양을 사용하는 외국군과의 식별이 어렵다는 지적에 따른 것이었다. 이에 각 계급을 상징하는 문양 아래 무궁화와 그 잎사귀가 추가되면서 오늘날 계급장에 이르게 됐다. 참고로 부사관들의 계급장 문양은 1946년에 만들어졌는데 당시 미 군정청 소속 비숍 대령이 미군의 부사관 계급장인 세브론 모양에서 착안, 이를 뒤집어 만든 것이라고 한다. 이후 부사관 및 병사들의 계급장으로 함께 쓰이다 1971년 구별을 쉽게 하기 위해 병사들의 것은 일자형으로 바꿨다. 계급의 고하를 나타내는 계급장, 어떤 계급장을 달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을 대하는 태도와 처우도 달라진다. 계급장은 곧 힘이자 권력이다. 하지만 계급장이 하늘에 가까워질수록 문양에 담긴 의미대로 군인의 기개와 절개, 책임감도 더 커져야 한다는 사실 잊지 마셨으면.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댓글로 의뢰하시라. 유튜브 커뮤니티에 매주 업로드 일정과 영상 주제를 올리고 있으니 구독하고 보고 싶은 영상만 골라보는 걸 추천한다. 모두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지금은 8.15 콜라는 왜 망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다시 살아 돌아왔는지 알아봐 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 중이다. 구독하고 알람 설정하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